현대문명과 인간이라는 주제로 행위예술이 한창 열리고 있습니다. 풍선을 불기도 하고 종이에 불을 붙여 태우기도 하면서 무엇인가를 표현해내고 있는 모습인데요. 아이들은 그런 모습이 신기한지 주변을 떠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행위예술이 막바지에 다다르자 행위예술가는 호루라기를 불며 종이를 날리면서 마무리했습니다.
날을 빌어서 다시 경작실과 우리가 계몽한다.
많은 사람들이 박수갈채를 보냈는데요. 이런 멋진 행위예술을 볼 수 있었던 것은 당진시 문예의 전당에서 2016 당진 아트페스티벌 아트페어가 열렸기 때문입니다. 이 행위예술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아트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열정적으로 참여하고 또 누구나 예술을 즐길 수 있는 문화 향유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정책을 켜나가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김홍장 당진시장은 다양한 예술작품들과 그것을 만들어낸 예술인들과 함께해 기쁘다며 아트 페스티벌을 찾아준 모두가 좋은 구경을 하고 갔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말했습니다.
특별히 당진 페스티벌을 시작으로 예술시. 작가협회 모든 회원님들 진심으로.
예술혼과 열정을 선보이는 창구로 매김해어 왔습니다.
또한 이재광 시의회 의장은 많은 어린이들도 참석한 가운데 여러 가지 볼거리들과 체험할 것들이 있으니 많은 관심을 보여줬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다양하고 역량 있는 신인 작가를 발굴하고 시민에게 수준 높은 미술 작품을 감상할
이어 시 관계자들과 많은 예술인들이 함께 아트페어 테이프 커팅식이 열렸는데요. 안쪽에는 많은 화랑들이 그린 작품들이 걸려 있었습니다. 미술시장을 뜻하는 아트페어는 보통 몇 개 이상의 화랑들이 한 장소에 모여 작품을 판매하는 행사를 말합니다. 총 2개의 층으로 구성돼 있었는데요. 1층은 많은 화랑들의 그림과 조각품들을 구경할 수 있는 전시층, 2층은 작품들이 화랑의 이름별로 모아져 있어 관심 있는 작품을 사고 팔 수 있는 공간이 마련돼 있었습니다. 아트페어를 구경하는 많은 시민들은 작품을 세세하게 보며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기도 했는데요. 행사는 14일에 열렸지만 아트페어 전시는 19일까지 계속된다고 합니다. JIB 뉴스 임효진입니다.